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네, 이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시온 찬양, 은혜로운 찬양 감사하고요. 폭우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국민들이 많은데 그동안 대전 지역은 그래 마른 가뭄이어서 좀 비를 좀 필요한 상황인데 대청도 많이 말랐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단비가 내려서 감사하고 오늘 시온 찬양대 찬양대로 성령의 단비가 임하는, 영적으로도 성령의 단비가 임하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중고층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우리 옆 사람 인사 좀 하실까요? 반갑습니다. 인사합시다. 네, 중고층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기 앞에 앉아있는 우리 젊은이들 축복합니다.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중고등부, 청년부까지 앞에서 예배드리는 젊은이들이 볼 때 너무 힘이 됩니다. 유다왕 아몬에 관한 얘기입니다. 19절 아몬이 왕이 될 때 나이가 22세라. 근데 이 아몬이라는 왕을 본문에 소개하면서 유달리 본문에서 반복해서 나온 문구가 20절, 21절에 보면은 아몬이 그의 부친 므낫세 행한 같이 했다. 21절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했다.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겼다. 이렇게 아몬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부친 므낫세가 누굽니까? 우리가 지난 2주간 좀 봤죠. 어떤 일을 자행했죠? 유다 역대 왕들 중에 그처럼 기상천외하게 갖가지 우상을 끌어들인 왕이 없었습니다. 므낫세 같은 왕이 없었어요. 바알과 아세라상 기본이고 하늘의 1월 성신, 그리고 천체 숭배 제단 같은 것을 성전 마당에서 하고 각종 복술 전무당 플러스 인신 제사까지. 성경에서 므낫세가 어떤 우상 섬기는 짓을 했는지를 구체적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이런 면에서 므낫세는 하나의 악한 왕이었고 그는 므낫세의 아들이 본문의 아몬입니다. 그리고 아몬은 바로 그 부친의 길을 걸어갔다라고 성경이 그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의 아몬은 그 아버지로부터 아주 옳지 않은 것을 배우고 자란 사람이었습니다. 불행한 왕이 됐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또 얘기지만은 부모는 늘 가까이 믿음의 본이 되는 가정에서 늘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고 자녀들의 삶의 거울이 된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밖에서도 우리가 예의를 갖추고 사람 관계를 조심하면 하지만 특별히 전 늘 강조하는 게 가정에서 더 눈치를 보라는 게 아니라 더 조심하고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될 곳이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가정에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가정은 말이 필요 없는 곳이에요. 삶이 다 드러납니다. 부모의 삶이 드러나요. 그 자체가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줍니다.
본문의 아몬, 그 아버지의 길을 걸어간 이 아몬은 어떤 사람이냐? 오늘 성경에 보니까 두 가지요. 첫째로 아몬은 하나님을 버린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부모로부터 아버지로부터 그 나쁜 것을 배웠는데 결국 그의 삶의 행태를 보니까 하나님 버린 사람이었어요. 22절입니다. 그가 여호와를 버리고 그랬어요. 하나님 버린 사람이 아몬입니다. 이 성경에서 아몬의 사람을 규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든 안 버리든 자기 자유라고 하지만 하나님을 버린 아몬이 잘 됐습니까? 오늘 망했어요. 죽었습니다. 오늘 23절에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아몬 왕을 궁중에서 죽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결론부터 오늘 서론의 결론인데 세상 것 다 버려도 하나님을 버리면 안 됩니다. 믿음을 버리면 안 됩니다. 교회를 버리면 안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아멘 잘하시는데 쉽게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믿음과 아멘, 믿음과 예배 뭐 이런 거를 쉽게 버려요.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여러분, 간단합니다. 복음은요 간단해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아주 그냥 서론교 결론, 하나님을 버리면 망한다. 하나님을, 인생을 창조한 하나님 주인 대신 인생이 주인 되신 하나님을 버리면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버리면 안 된다. 하나님을 버린 나라가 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찾으면 삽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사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 그 당시 교회 고등부 저희 학년이 한 40명 정도 됐습니다. 그렇게 많이, 그 당시 그렇게 많았어요. 한 학년 몇십 명씩이었습니다. 주일학교도 몇백 명, 중고등부 뭐 200, 300명 많았어요. 지금은 이제 아이들도 많이 줄어들고 뭐 저출산도 있고 다음 세대 많이 죽고 뭐 이래서 영적으로 죽고 있는데 그 당시에 엄청 많았어요. 저희 학년 하나에 40여 명 졸업할 때, 고등학교 졸업해서 특히 남자들을 보면 대학하고 이제 그때는 대학도 다 가지는 않았어요. 직장, 군대 막 갔습니다. 개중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도 일부 있지만 의외로 불행하게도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하고 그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하나님을 떠난 그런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군대 가서도 믿음 다 우수 다 떨어지고 뭐 직장 생활 다 떨어지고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친구들, 교회를 떠난 친구들, 믿음을 버려버린 친구들 있잖아요. 몇 명을 제가 알고 있고 소식을 가끔 듣습니다. 그중에 어떤 친구는요, 알코올 중독이 돼버렸습니다.
고등학교 때 중3, 고3 그렇게 열심히 믿었던 친구인데 이상하게 졸업하더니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하나님 아무 저 버려, 하나 버려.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10여 년 얘기 들어보니까 알코올 중독, 술을 마시면 손이 떨려. 그러니까 술로 살아. 은혜로 살아야 되는데 술로 살아, 술. 인생이 폐인이 되더라고요. 또 어떤 친구는요, 굉장히 좋은 직장에 들어왔어요. 공부도 잘했거든. 근데 하나님은 떨어버렸어요. 뭐가 획가닥에 씌어가지고서 그 좋은 괜찮은 직장을 그냥 미련 없이 버리더니 뭐 다른 거 한다. 완전히 믿음도 버리고 생활도 안 되고 그런 친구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버리면 다 이런 식으로 망한다는 걸 떠나서 하나님을 버리니까 인생이 잘 스텝이 꼬이고 잘 안 풀리고 이렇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뭐 직장 되고 안 되고 떠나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버리면 영혼이 죽습니다. 그래서 안 좋은 거예요. 큰일 나는 것입니다. 예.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나 반대로 그 어떤 경우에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으면 그 영혼이 사는 것이고, 사랑하는 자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고 했는데, 무엇보다도 오늘 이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의 영혼이 잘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혼이 인생의 뿌리와 같습니다. 영혼이 잘되고 심령이 잘되고. 아프리카 개척 초창기 뭐 1800년대 뭐 그쯤에 탐험가들이 아프리카를 방문했을 때 아이들이 다이아몬드 같은 너무나 귀하고 비싼 보석을 가지고 노는 거예요. 놀이기구 노는 거예요. 이거는 옛날에 우리 7, 80년대 막 공깃돌 가지고 놀았듯이, 그때 탐험가들 딱 보니까 너무 비싼 다이아몬드가 애들이 노는 그냥 그게 장난감으로 놀고 있는 거예요. 그 엄청난 가치가 있는 건데, 그래서 이 탐험가들이 그 애들한테, 야 얘들아, 내가 맛있는 과자 줄 테니까 바꿀래? 그 과자를 딱 먹여줬어. 그러니까 아이들이 과자를 뭐 이게 세상에 처음 먹어보는 맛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련 없이 과자 막 바꾸는 겁니다. 뭐 자기도 또 뭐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 그 귀한 보석의 가치를 모르고 과자와 그냥 미련 없이 바꿔 먹은. 사실 그 다이아몬드만 제대로 처리가 돼도 그 과자가 문제입니까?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건데 이거 알 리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미련하고 바보가 쓸 수 있냐고? 여러분, 우리 역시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이라는 가치를 잘 모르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얼마나 귀한지 잘 모르면 세상의 값싼 귀한 열매를 가지고 아프리카의 흑인 그 아이들의 그거는 그 과자 바꿔 먹는 차원이 아니에요. 우리도 이 믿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면 세상의 값싼 귀한 열매를 미련 없이 바꿔 먹는 건 없는지.
특히 코로나를 지나면서 수많은 한국의 성도들이 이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믿음을 세상 것과 그냥 바꿔버려. 그냥 하나님 믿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고, 예? 물질로 바꿔버리고 세상 좀 편한 거로 바꿔버리고, 예? 현장 예배 중요성 모르고 그냥 쉽게 쉽게 바로 예배를 바꿔버리고 그냥 바꿔버리고 그냥 이게 얼마나 귀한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 친구들 다이아몬드의 보석의 가치를 모르는 거나 이거나 비싸, 이게 더 안 좋은 겁니다. 오늘 이 예배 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 33장 말씀입니다. 제 말이 아니에요. 너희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너의 보배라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크게 따라하실까요? 여호와를 경외함이 너의 보배니라. 너의 보배라. 사람들은, 믿음 없는 사람들은 금, 보석, 현찰, 부동산 이런 것만 보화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 안 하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너의 믿음이 보배다. 이렇게 금은 보석이 보배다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고린도서 4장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썩을 질그릇에 믿음이라는 보배, 예수라는 보배를 가졌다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신구약에 너무나 이 말씀이 있어요. 성도 여러분, 기억합시다. 그래서 여기서 이 보편적 우리의 가치관과 하나님 보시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가치 기준이 완전 달라요. 너무 달라요. 또 거듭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금은 보석 현찰이 보화야. 하나님은 아니다. 하나님의 믿음이 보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떠날 때 금은 보석 현찰 부동산 지고 갑니까? 여러분, 우리의 가치관, 우리가 모르는 가치관과 하나님 말씀하시는 가치관이 달라요. 누구 말이 맞습니까? 예? 여러분의 생각이 맞아요? 사람들이, 믿음 없는 사람들 생각이 맞습니까? 하나님이 맞습니까? 그래서 서로의 가치 기준이 전혀 다르다 보니까, 예, 세상에 이 썩을 금은 보석 현찰 이것과 믿음, 예배, 교회 이게 서로 상충돼 부딪힐 때가 많아요. 특히 코로나 때문에 많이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믿음 없는 사람들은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고 믿음 없는 사람들은 과감히 믿음 버려. 예배 버리고 그냥 세상 것, 썩을 것, 그 매우 유한한 것, 금은 보석 현찰 이것 쫓아 이거 잡는 거예요. 마치 과자하고 보석을 바꿔버린 그런 친구들, 아이들, 그것보다 이게 더 심한 거예요. 오늘 이 예배 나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우 물질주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에 바로 서 있지 못하면요, 믿음 없는 사람들 가치관 우리도 모르게 따라가고 그게 좋은, 그게 진리인 줄 알아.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버리면 망합니다. 본문의 아몬이 망해버렸어. 영육이 망해버렸어. 믿음을 버리면 망합니다. 예배를 버리면 망합니다. 인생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이 출구가 막아버려. 이거 중요한 출구를 버리면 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버리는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고 찾아서 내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하고 범사가 잘 되기를 원하고 자자손손이 은혜 안에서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크게 따라합시다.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그래서 자녀들에게 재산 물려주고 현찰 물려주고 거기 정신 빠지면 안 되고 믿음을 물려주기를 바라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고귀한 영적인 가치관을 물려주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머리가 아주 비상했던 수재입니다. 당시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고 최고의 학부였습니다. 요즘 말하는 서울대학. 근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만난 뒤에 가치관이 변했어요. 무엇을 버려야 되고 무엇을 버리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이 기준인지를 알았습니다. 그전에는 몰랐어요. 그 어떤 고백을 하고 있죠? 빌립보 3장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rubbish. 그동안 자기가 추구했던 최고의 우선순위였던 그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로마 시민권, 베냐민 망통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이런 거 대단한 줄 알았다. 그게 최고의 그거 자랑하고 그거 의지하고 혈기 왕성했다. 근데 예수 만난 뒤에 이 모든 것을 배설, rubbish, 쓰레기로 하겠다. 이건 다 필요 없고 버려라 그런 뜻이 아니라 좀 더 말씀드리겠지만 절대적 우선순위를 말하고 있는데 가치관이 달라졌어요. 여러분, 우리 믿음이라는 것은요, 믿음이 똑바로 들어가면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보는 기준이 달라지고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가 딱 분별이 생겨요. 근데 믿음이 시원찮으면 이게 헷갈려. 엉뚱한 믿음 버리고 이거 쫓아가고 그래서 인생에 이 스텝이 꼬인다. 여러분, 예수를 버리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가치를 중요시하는 저 여러분 오늘 2부 예배 드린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은 뭐냐? 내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만났는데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려도 좋다. 그전에 자기가 막 주렁주렁 인생에 달고 살았던 그 모든 것들, 최고라고 여겼던 그 모든 것들 다 잃어버려도 좋다. 이게. 그러나 주님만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구원의 주님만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극단적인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 모든 것 다 필요 없으니까 버리라 그런 게 아니라 절대적 우선순위, 비교 불가 우선순위, 그것은 예수님이요, 우리의 믿음이요, 예배요, 교회요, 이 모든 영적인 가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찬양을 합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이 찬양 뭐 잘 모르지만 몇십 년 전 나는 예수님으로서 참 만족을 누리네, 천하 영광 다 준대도 주님과 못 바꾸네. 본문의 아몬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일대지 결론인데요. 하나님을 버린 것은 자기 인생을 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찾으면 자기 인생을 찾는 것인데, 여러분, 하나님을 버리면, 믿음을 버리면 자기 인생 버린 것입니다. 그가 세상에서 무엇을 얻었던 무엇을 이루었던 의미 없습니다. 전도서 솔로몬 기자가 다 누려보고 한 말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Meaningless, 의미가 없다라는 단어. 의미가 없다 이게. 하나님을 떠난 거 의미 없다 이게. 여러분, 하나님이 계셔야 모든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영혼이 잘 돼야 모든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영혼의 뿌리가 죽었는데 세상에 어떤 거 가진 거 누린 거 의미가 없다 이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은혜 안에서 영혼이 잘 됨으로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의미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이 본문에 주는 교훈은요, 첫째로는 이 아몬은 하나님 버린 사람이었죠. 두 번째로 아몬은 길을 잘못 들어선 사람이었습니다. 아몬은 길을 잘못 들었어요. 22절, 그가 하나님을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했다. 성경에 딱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길 잘 가고 있나요? 하나님 여러분을 평가할 때, 나를 평가할 때 어떨까요? 아몬은 그 길로 행하지, 그 말씀의 길, 진리의 길을 행하지 않았다라고 아몬을 딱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몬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주무십니까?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는 길이 많은 것 같아요. 사람들은 이 길 저 길 많은 길 얘기해요. 근데요, 영적으로 보면, 성경으로 보면 딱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진리는 복잡하지 않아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만 이해할 수 있는 그 복음이 아니에요. 아주 초등학교를 못 배운 사람일지라도 복음은 심플합니다. 길이 복잡하지 않아요. 하나는 생명의 길이고 하나는 사망의 길입니다. 딱 두 가지. 사람들이 뭐 주구장창 많은 길을 얘기했는데 딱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좁은 길과 넓은 길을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하고 가느냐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늘 선택의 길에 서 있습니다. 내가 어떤 길을 걸어갈까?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매우 엄한 길을 갈 수 있고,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하나님 원하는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많이 간다고 믿음 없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세상 사람은 말할 것도, 이 사람들이 많이 간다고 꼭 옳은 길은 아닙니다. 그리고 늘 영적 분별이 필요하다 이거. 이것을 예수님 넓은 길 비유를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정말 걸어가야 될 길을 알 수 있는가? 여러분, 길 잘 알고 가세요? 인생은 정말 길을 잘 알고 있을까? 하나님을 떠난 죄인인 인간이, 우리 근본 죄인 DNA가 있는데 이게 우리가 이 길을 잘 알고 있을까? 성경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잠언 20장 몇 군데 보면요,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랴. 이 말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10장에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다. 우리는 내 길 막 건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성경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죄는 매우 한정적. 그래서 내일 일을 모르지 않습니까? 내일도 모르는 주제 뭐 길을 알아요? 잠언 16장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여호와시라고 했어요. 곤충학자들 얘기는요, 아주 작은 길을 다니는 개미 있잖아요. 이 개미가 막 때려다니잖아요. 이 개미가요, 분명히 자기가 가는 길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볼 때는 개미가 아무 길이나 가는 것 같은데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개미한테 물어보세요. 너 혹시 길 아냐? 어, 길 알고 있다. 오히려 사람이 자기가 걸어갈 길을 제대로 못 찾고 헤매는 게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다 대부분 그래요. 여러분, 하늘을 날아가는 새요, 자기가 날아갈 길을 알고 있어요. 그냥 막 날아다니는 게 아닙니다. 조류학자들 하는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해외에서 날아온 제비들이 옛날에 처마집에 처마 밑에 둥지 틀 때 이 제비가 작년에 있었던 전라남도 그 촌구석에 어느 집에 그 처마 찾아갔잖아요. 그 길을 아는 거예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철새들이 다 길을 알잖아요. 근데 똑똑하다고 스스로 자처하는 인생은 정작 자기가 걸어갈 잘 몰라. 지가 가는 길이 옳은 줄 알아 그냥. 예. 정보는 뭐 너무 많이 알고 있어요. 재테크 너무 많아. 너무 많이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거 아는 것과 길을 아는 건 달라요. 어떤 사람이 유럽 스위스 알프 산맥에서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이 사람이 13일간 조난당했다가 극적으로 구조를 받았는데 나중에 조사해 보니까 불과 반경 6km 이내를 숲속을 이리저리 헤매고 돌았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자기는 길을 찾는다고 한 거예요. 살아야 되니까. 부지런히 찾았어. 부지런히 사는 거예요. 근데 막 나중에 보니까 헤맨 거예요. 조난 구조자가 안 왔으면 죽었습니다. 예, 자기는 열심히 막 찾는다고 찾았는데 보니까 반경 6km를 빙빙 돈 겁니다. 자기는 돈다고 생각도 못한 거예요. 여러분, 결론 들어간대요. 성도 여러분, 인생의 길 대신 예수를 잃으면 인생은 빙 돕니다. 부지런히 찾기는 찾긴 찾는데 헤매버려요. 방황하고 빙 돌고 그냥 그런 거 사는 겁니다. 결국은 길을 못 찾고 주님 못 나면 그냥 조난당해서 죽습니다. 영이 죽어버려.
자기는 열심히 뭐 찾는 길을 찾았어. 근데 빙빙 돈다니까요. 인생이 그렇게 지혜롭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 생각은 많이 하고 정보는 많이 수집하는데 길을 찾는 건 달라요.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에 내가 곧 길이요 그랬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길 대신 예수를 모르면 길을 논하지 마라. 길이 없다. 그래서 예수가 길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한번 따라보실까요? 예수가 길이다. 옆에 사람 길 못 찾는 사람 있을 수 있어요. 여기 인사 좀 하세요. 예수가 길입니다. 인사하세요. 엉뚱한 길 가지 마세요. 네. 무조건 돈 버는 길, 무조건 재테크하는 길, 그 길이 꼭 옳은 길만은 아니에요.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네. 사람들이 길이 아니에요. 이것저것 조언하는 사람들의 길이 아닙니다. 다수가 흘러가는 흐름과 유행의 길이 아니에요. 예수가 길입니다. 예수가 길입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그랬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이 길을 잘 가야, 이 믿음의 길, 이 길을 잘 가야 내 인생이 결국 하나님 만나는 것이지, 요 길 잘못 걸어서면 이 길 헤매면 인생이 어려워집니다. 말씀이 길입니다. 예수님 말씀을, 태초에 말씀이 계시냐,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 이 말씀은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말씀이 길입니다. 한번 따라 보실까요? 말씀이 길이다. 그래서 시편 119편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했어요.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인생은 막 수많은 핸드폰의 정보 수집을 하고 정신없이 사는데, 하늘의 정보, 말씀의 정보, 영적인 정보, 요거 모르면 헤맵니다. 무엇을 그가 얻었든 의미 없습니다. 누가복음 12장 그 부자는 많이 얻었지만 길을 잘못 찾았어요. 오늘 본문의 아몬은 길을 잘못 걸어갔어요. 이게 이렇게 걸어가면 안 돼요. 여러분, 예수가 길이다. 말씀이 길이다. 여러분, 이 믿음의 길 잘 흔들리지 아니하고, 코로나 재확산이고 또 앞으로 어떤 일이 우리에게 닥칠지 모르지만은 이 믿음 흔들리지 아니하고 잘 달려가는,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이 길은 승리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험한 파도 앞길을 막아도, 험한 파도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모진 바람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고난의 길, 이 길은 생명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 나를 구원하신 주님, 십자가, 십자가 지고. 우리 두 손 높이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기도하겠습니다.